안녕하세요, 고캠프의 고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즐거운 주말이고요. 작업 가는 영상이 아니고 가족들하고 가까운 곳으로 캠핑, 힐링하러 가는 중입니다. 목적지는 부산 인근의 기장 칠암으로 가는 중이고요. 여러분들 같이 힐링하기 위해서 카메라 켰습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 고사장의 다섯째 차량에 대해서 넌지시 예고를 드렸는데요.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아챘을 거예요. 이 차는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다섯째까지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섯째까지 가지게 되었습니다. 즐거운 또 여행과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또 질렀습니다. 앞으로는 고철 영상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별로 재미없어 할 캠핑 영상에도 여러분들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자, 이제 1시간 정도 있으면은 일광에 도착하는데요. 과연 고사장이 선택한 스타렉스 차량 어떤 차량일지 목적지 도착해가지고 자세한 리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마쳤으면 같이 가시죠. 자, Let's go! 휴! 안녕하세요, 고캠프의 고사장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다온 티앤티 윙스타 플러스의 외관 소개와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전문 리뷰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실사용자로서 캠핑카를 고민하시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부 영상 저랑 함께 가시죠. Let's go! 앞에는 스타렉스, 뒤에는 캠핑카. 맞습니다. 캠핑카입니다. 와이프와 오랜 고심 끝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애들 조금이라도 더 어릴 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자. 그래서 캠핑카를 샀습니다. 윙스타 플러스라는 애는 다온 TNT라는 인천에 있는 회사의 제품이고요. 아주 다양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스타렉스 기반, 또 포터 기반, 르노 마스터 기반 등등, 또 그 외에 이제 다온 TNT 말고도 국내에 뭐 여러 캠핑카를 제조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저희가 하필 다온 TNT 윙스타 플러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앞에 차량이 스타렉스일 것, 포터가 아닐 것, 그리고 탑승 인원이 5인 이상일 것, 그리고 취침 인원도 5인 이상이 잘 수 있을 것, 차량이 너무 크지 않을 것, 길지 않을 것, 딱 요거였어요.
또
그러다 추리고 추리다 보니까 한 두 개 정도 업체로 범위가 좁혀졌는데 결국에는 마음이 가는 곳으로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자, 외관부터 한번 찬찬히 한번 둘러보실게요. 이 위에 부분이 캐빈, 아니 벙크, 그리고 여기가 출입문, 그리고 올라가기 편하게 만든 이 발판, 여기가 바로 물건들 짐 넣을 수 있는 서비스 도어, 옆에가 바로 수도입니다. 수도 꼭지 이렇게 밖에 연결하면은 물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청수 주입구, 여기에다가 물을 받아서 쓰면 돼요. 자, 뒷모습. 다온 TNT라는 회사에서 만든 윙스타 플러스. 자, 이렇게 싹 보시면은 뭐 되게 예쁘거나 멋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외관적으로. 근데 저희가 구매할 당시에는 이 최선이었어요. 많은 차량들을 구경했는데 그 중에서 저희하고 제일 맞는 부분이 많아서 이거 샀고요. 여기가 바로 화장실에서 이제 만약 볼일을 보게 되면은 볼일 보고 난 이제 그 찌꺼기 아시죠? 네. 그거를 이 문을 열고 빼서 화장실에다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물 뭐 저장되는 탱크라고 해야 되나? 여기는 그냥 냉장고 뒤쪽 편에 점검할 수 있는 점검구. 여기는 주유구입니다. 기름 넣는, 스타렉스에 기름을 넣고 다녀야 되니까 경유 넣는 곳이고요. 여기는 뭐지? 여기는 잘 모르겠네. 진짜 뭐지? 어? 나중에 한번 열쇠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전 주입구. 이제 자체적으로 배터리가 있지만은 캠핑장이라든지 전기가 있는 곳에 갔을 때는 여기다가 전기를 물리면은 전기 걱정 없이 그냥 펑펑 전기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스타렉스.
이름이 윙스타 플러스라서 그냥 따로 애칭은 안 지었고 윙플 윙플 이렇게 합니다. 네, 지금까지 윙스타 플러스 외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윙스타 플러스의 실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윙스타 플러스 실사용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캠프의 고사장이었습니다.